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음성으로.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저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요? 몇 살일 것 같아요, 현우님? 20대 중후반? 감사합니다. 중반까지 포함해 주셔가지고. 근데 제가 95년생들 사이에서는 동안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는 막 예전처럼 어려 보이고 그러진 않아. 24살인 저에게 인생 선배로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현우님! 그게 필요하다면 바로 이것. <laughs> 뚜둥! 시청자 고민사연 모집 이벤트 중. 자기가 지금 이런 걸로 요즘 힘들다 라고 하면 저에게 털어놓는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추천드립니다. 아, 밑에 광고 뜨고 있는데 퐁퐁이 밑에 가리켜서, 아, 그거 아니고요. 지금 부산이에요? 부산 사람이야? 헉, 여기 또 혹시 부산이나 아니면 전주 막 이런 데 사시는 분 있나요? 아래쪽 진짜 조심해야 돼. 아랫지방 분들. 나 오늘 하루 종일 그거 힌남노 태풍 그거 봤어. 야, 근데 유튜브는 진짜 유튜브더라. 야, YTN, MBC, KBS 이런 뉴스 채널 실시간 그런 거에도 유튜브 실시간 채팅이 진짜 막 관리자가 없나 봐. 거기서 갑자기 지그들끼리 막 싸워. 지그들끼리 막 누구누구님 재미없어요, 누구누구님 재미없어 막 도배하고 막 복사 붙여서 막. 그래서 참 이게 사이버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신병을 이렇게 참 노출할 수 있다는 게 어떤 점에서는 긍정적인 것 같아. 원래 그렇게 <laughs> 계속 말해야 치료가 되는 거거든. 그치, 익명성이 무섭지. 근데 사실 익명성이 문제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있는 게 실명을 걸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실명을 막 최필자님 막 기억나. 갑자기 YTN 힌남노 뉴스에서 갑자기 막 혼자 막 이상한 얘기를 해. 내 돈 꿔간 48세 누구누구누구 돈 내놔라! 하면서 막 돈 내놔라! 하면서 그런 채팅 막 쓰고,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참 이게 인간 군상을 많이 볼 수 있더라고. 그거는 사람을 찾습니다가 아니라 상놈을 찾습니다 아닌가요? 연예인들은 그치. 근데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건 좀 믿을만 하지 않나? 그리고 연예인들은 이게 특히 유명한 연예인들은 스마일라식 같은 거 해가지고 거의 부작용 일어나서 혹시나 눈에 큰 문제 생기면은 병원이 빚더미에 앉을걸? 연예인들은 그 기획사에 든든한 백도 있고 그러니까. 아, 연예인들로 했다고 광고 모델로만 쓰고 사실은 다른 사람을 시술했을지도? 뭐 연예인들에게는 그냥 아예 시술 안 했거나 그럴 수도 있겠다. 사실은 연예인들이 CF 모델 같은 거 한다 그래서 그거를 다 쓰고 막 하지는 않아. 저번에 누구였지? 어떤 <laughs> 분이 있었는데 그 치킨 홍보대사인데 자기는 한 번도 그 치킨 시켜 먹어본 적이 없다고. <laughs> 어떤 연예인이 계약 끝나니까 하는 말이 자기 치킨 홍보대사는 하여간 뭐 어떤 음식 쪽이었나 뭔가 상품 홍보대사였어. 자기 한 번도 그거 써본 적이 없대. 그냥 돈 줘서 한 거라고. 차은우가 생리대 광고하잖아요. <laughs> <laughs> 차은우가 생리대 광고를 해? 도대체 이게 무슨 매치야? 차은우가 생리대 광고를 한다고? 원빈이 또 현빈. 원빈이랑 현빈을 헷갈리시는 거 보니까 킬러멘탈님 선생님도 이제 슬슬 우리 다들 힘내자. 90년대생들 화이팅! 이랬는데 80년대생인 거 아니야? 그럼 갑자기 선 긋게 되는데. 맞아, 어떤 분은 이재용이랑 이재명 헷갈려가지고 라식 얘기해서 생각나는 건데, 저번에 어떤 분이 이제 제가 닉네임 언급 안 하겠습니다. 갑자기 채팅창에다가 나는 이재명이 라식하기 전까지는 절대 안 할 거임 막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갑자기 웬 이재명? 갑자기 정치적인 얘기? 막 그랬거든요. 라식 얘기하다가. 그랬더니 이제 다른 분이 아, 이재명이 아니라 이재용인 듯. <laughs> 아, 둘 다 일단 둘 다 나보다는 훨씬 부유하긴 하시지. 그리고 둘 다 공교롭게도 안경 썼지. 둘 다 수술 안 하셨지. 이재용과 이재명 다른 듯 같은. 명 다르고 용 다르다. 맞아, 이름이 비슷해. 현빈 원빈도 이름 비슷한 것처럼. 킬러멘타이님도 피부색이 얇고 밝은 편이라 다크도 잘 보인다고. 아, 나는 밝고 얇은 편은 아닌데 어둡고 얇은 편인데. 전 피부가 굉장히 탁하고 어둡고 얇은 편이에요. 꾸미면 존잘이실 듯? 모르겠어. 뭐 누가 나 좀 화장 좀 시켜줘 봐봐. 나 그러니까 화장하는 방법 좀 알려줘 봐봐. 이 다크서클 일단 커버 좀 하고 코 좀 두껍게 만들고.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사귀는 사람이 생겼어. 그래서 이제 거사를 치르기 위해서 딱 얼굴을 씻었는데 갑자기 도망가면 어떡해? 악 씨발 하면서 악 씨발 스켈레톤이다 하고 막 도망가면 어떡해? 아, 안 지우라고? 아, 얼굴에 절대 물 안 닿게 씻는 거야? 아, 이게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구나. 얼굴만 보고 사귄 사람이면 그냥 헤어지네. 근데 나는 근데 여러분, 난 그 말이 더 싫다? 난 그 말이 더 싫어. 그러니까 아, 이게 <laughs> 나 갑자기 저 말 한마디 때문에 생각났어. 아, 전애인 생각이 나는데 4년 전에 전애인 진짜 짧게 사귀고 진짜 쓰레기처럼 하다가 이제 헤어졌는데, 전애인이 나한테 툭하면 하는 말이, 내가 이제 약간 얼굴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뭐 이런 얘기 할 때 얼굴이 전부가 아니야 이렇게 말했었어요. 근데 난 그게 너무 듣기 싫은 거야. 내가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야. 충분히 잘생겼다, 뭐 멋있다, 나 얼굴 많이 본다, 그래서 너랑 사귄 거다, 이런 말을 하기를 바랬는데, 그 약간 자꾸 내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에이, 얼굴이 전부가 아니야, 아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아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laughs> 이렇게 하는데 마치 진짜 내가 얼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물론 나도 얼굴에 대한 자존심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이 애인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되게 되게 빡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 말을 되게 싫어해. 얼굴이 전부가 아니다. 얼굴만 보고 사귀는 거 아니다. 막 이런 거. 차라리 마음에 없어도 원래 특히 이제 초반에 연인끼리는 좀 구라치는 게 필요하잖아. 좀 서로서로 좀 이게 립 서비스가 좀 필요하잖아. 이제 그럴 때는 아니 난 너 얼굴 보고 사귀는 건데? 뭐 이렇게 말해주면은 갑자기 되게 좋아해. 해보세요 여러분. 상대방 되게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외모 고민하고 있을 때 <clears throat> 딱 그런 식으로 외모적인 칭찬을 해줘야 돼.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에이, 외모가 전부가 아니야. 에이, 그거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라든지 하면 화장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제안하잖아? 그럼 바로 그냥 바로 싸다고. 공식 남캠 전향. 남캠은 아니고 캠남. 저는 남캠이 아니라 여러분 누누이 말하지만 남캠이라 그러면 굉장히 잘생긴 그런 분들을 말하는 것 같잖아. 저는 외모적으로 절대 뛰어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캠킨 남자, 캠남. 남캠은 아니고, 남캠은 뭔가 엄청 잘생기고 자기의 얼굴이 주된 컨텐츠라면 저는 그냥 캠킨 남자. 이거 병신 게임 아니야! 그거요? 그게 이제 약간 내가 진짜 빡쳤을 때 내면의 악에서 그 약간 명치에서 우러나오는 빡친 말투. 가끔 제가 이제 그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나 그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드라마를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톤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가끔 가다 이렇게 한번 팍팍 터뜨려주면은, 옛날 방송은 계속 그런 톤이었다고. 에 젠장! 그러면서 모든 톤이 그런 톤이었다고. 옛날에 조금 이제 내가 1년 전에 방송할 때에는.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제가 이제 목을 좀 혹사시키는 그런 발성을 하진 않고. 이거야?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다음엔 샵 전.
이 금보라. <laughs> 금보라님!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음성으로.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거야. <laughs> 야, 이거 유튜브 쇼츠로 올려야겠다.